네. 원래 군산 이때쯤 날씨가 아주 기분 나쁘게 추워요. 네, 정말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여기가 바다이기 때문에 더 추운데요. 저 우리 이진우 카메라맨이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조금 빨리 끝내긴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네. 만약에 추워서 쓰러지거나 그러면 우리 당장 다 압수수색 당해야 되잖아요. 네, 여러분, 이제 선거철이 되는데요. 우리가 정말 다른 때의 선거와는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선거에 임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건 정말로 국가의 전망에 걸린 선거입니다. 모두에게 선거에 참석하라고 독려해야 되고, 윤석열 당만 안 찍는다면 싫든 간에 나중에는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간에 일단 투표장으로 나가라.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 말한다고 그 높고 높으신 국회의원님들께서 무슨 귓구멍이나 열겠습니까마는, 특히 이 호남권에 출마하는 국회의원들 후보 정신 차리도록 우리가 압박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해야 합니다. 이번에 40 총선에서 국회의원 출마해서 당선되어야 하는 한 가지 이유는 윤석열 탄핵을 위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독재를 끝내지 않는 다른 이유로 이번 총선에서 당선시켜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국회의원 없다고 지역경제 망합니까? 지금 국회의원 있어서 지역경제가 이렇게 살아났습니까? 뭐였습니까? 여기 생각이 다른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정말로 이번 군산에서 예선을 치르는 경선 과정을 보면서 정말 넌덜머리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조롱하고 욕하고 싸우고 비난하던 그것에 100분의 1만 가지고 윤석열과 싸웠으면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지네 당대표 이재명 물러가라고 그렇게 싸우던 그 새끼들이 100분의 1만 윤석열과 싸웠으면 지금 이 나라가 이 모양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놈들이 또 한 번 나를 국회로 보내달라고 보내야 됩니까? 그들을 또 보내놓고 4년 동안 또 우리는 독점 거둬 죽어야 하자 그 말입니다. 추워서 빨리 끝날랄 때 열받았고 다 추위가 사라져버렸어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저는 정말로 이번 부산 경선을 보면서 국회의원이 정말 목적이냐, 목표냐, 수단이냐, 무엇이냐, 무엇을 위해서 할 거냐. 내가 보기에는요, 윤석열 한동훈과 다르지 않아요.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그들이 어떻게 윤석열과 한동훈과 싸우겠습니까? 똑같은데. 여러분, 정치인의 수준은 절대로 유권자보다 높을 수가 없습니다. 유권자가 똑똑해야 똑똑한 정치인을 우리가 만들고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국회의원 만들어서 정말 윤석열 독재를 끝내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압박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우선 이 촛불 광장에 시민들이 몰려 나와서 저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여기에 100명, 200명, 400명, 500명 모이면 윤석열 정권 무너집니다. 이제 날 풀립니다. 봄이 옵니다. 여러분 모여주십시오. 가능하면 서울도 이번 3월 16일 날 총선 앞두고 진행되는 서울 집중 집회 최대한 많이 모여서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주변에 난리 나가는 분 있으면 일당 주고 사서라도 데려가면 갑시다. 그 정도의 애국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정치인이 바꾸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꿉니다. 나 추우니까 10분만 빨리 끝내달라고 하니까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내가 추워서 끝내는 거예요. 무도하고 무능하고 무식하고 무리하고 무지한 오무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40 총선에 승리해서 윤석열 독재 정권 박살내자! 40 총선 승리해서 김건희를 구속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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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월 10 총투표하여 나라를 바꿔보자! 고맙습니다. 오늘 66차 군산 촛불행동 집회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